네, 제자를 그 폭력으로, 폭행으로 신고를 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 둘이 부적절한 사이였다.
음.
네.
야, 이거.
그렇습니다. 뭐 아침에 다루기 <laughs> 적절한 소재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인천의 한 고등학교의 사십 대 여교사라고 합니다. 이 교사가 교사가 먼저 경찰에 신고를 한 거예요.
예.
네.
제자로부터 상습적으로 폭행과 협박을 당하고 있다라고 신고를 했는데 경찰이 이제 수사에 나서서 이 과정들을 쭉 보다 보니까 사실은 그 관계에서 고등학교 제자하고 이 여교사가 여러 차례 이 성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었던 사이라는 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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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러난 겁니다.
음.
네. 나이 차이 역시도 뭐 교사와 제자니까요. 스무 살 이상이 난다고요.
어.
상당히 충격적이죠.
네, 네.
아니 뭐 스무 살 넘게 차이 나도 사랑할 수 있어요. 뭐 우리가 이제 마크롱 대통령을 통해서도 봤던 것처럼 나이 차이가 문제는 아닌데 막상 들어가서 봤더니 우리가 이 나이하고 직업과 관련된 걸 딱 빼고 이 이야기를 들으면 무슨 불륜 드라마 같아요.
음.
근데 사실상 봤더니 선생님하고 제자이고 이 둘 간의 관계가 폭행도 너무 어이없는 일이지만 알고 봤더니 부적절한 관계다.
어.
아, 이거 완전히 충격이죠.
음.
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육십 대와 사십 대, 오십 대와 삼십 대 충분히 사랑할 수 있는 사이가 됐어요, 세상에.
어, 그럼,
음.
근데
네, 네.
음.
사십 대와 이십 대인데 제자고 그러면 이게 사실은 관계가 애매해지고 이거는 자칫 잘못하면요, 우리 사회 규범이 무너지지 않는가 걱정도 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 제자와 여기서 어떻게 됐습니까?
일단 경찰에서는 여교사를 아동청소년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구속은 하진 않고요. 입건해서 조사를 중이고, 그 교사로서의 일을 잠깐 중지시키기 위해서 학교에서는 직위 해제를 해놓은 상황입니다.
네.
네.
근데 사실 최초 사건은 폭력과 협박이었습니다.
음.
음.
근데 여교사가 피해자 신분으로 전환이 됐다는 거죠.
예.
그렇게 되면 그 폭행과 협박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음.
그건 그스레 고스란히 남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음.
제자가 어떤 연유가 됐든지 간에 우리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설령 뭐 싸움을 했다고 할지라도 싸움을 하면 양쪽 다 피해를 준 거잖아요. 어느 한쪽만 처벌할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이 성범죄, 아동청소년에 관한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는 여교사를 피의자로 삼아서 조사를 하는 거고, 여전히 이제 폭행이나 협박이 정말로 있었다고 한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네.
음.
학생을 대상으로 해서 수사를 하는 겁니다.
음.
근데 어떻게 봐도 이 양쪽에서 한쪽에서 고발을 하고 또 한쪽에서 뭐 이런 일이 있었다 그러는데 어느 쪽이 더 잘못했느냐지 잘못이 없는 쪽이 어디 있겠어요. 이거
네.
아, 이게 이런 경우에 판결은 어떻게 될까요?
따로따로 봐야 되죠. 아, 세상에.
사실 이제 아동청소년 성보호 법률을 적용한 걸로 봐서는 일반 형법이 아니라 일단 정말로 두 사람이 합의에 의한 관계였는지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어.
그러니까 나이가 지금 이런 사건의 경우에 요즘 경찰이든 검찰에서든 정확하게 사실관계를 알려주지는 않습니다.
네.
왜냐하면 당사자들에게 꽤 큰 피해를 입힐 수가 있기 때문에, 필요 이상의 피해를 입힐 수가 있기 때문에.
아. 네, 네. 네.
하지만 적용된 혐의로 봤었을 때는 열여섯 살은 넘지 않았나 지금 싶은 상황이고요.
음.
그럴 경우에는 어, 진짜 두 사람이 합의해서 관계를 가진 거라면 그 자체로 여교사를 처벌할 수는 없는데 예외는 있어요.
네.
만약에 학생이 뭐 좀 나이가 어리고 이렇기 때문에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혹은 경제적으로 뭔가 좀 정상적인 판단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라고 본다면 합의가 있었더라도 이건 가짜 합의라고 봐서 여전히 처벌을 하게 됩니다.
음. 네.
네.